자, 갓선묵의 일풀. 오늘은 11번 문제입니다. 설악산의 울산바위에 대한 설명이다. 소재지는 강원도 속초시 설악동이고요. 면적이 나와 있는데 울산바위는 우뚝 솟은 거대한 화강암. 포인트죠. 화강암. 아, 이거 화강암으로 되어 있구나. 화강암이니까 판상절리예요. 판상절리는 항상 심성암에서 만들어지는 거고, 왜 만들어지는 거예요? 원래 저 지하 깊은 곳에서 위에 있는 층이 누르는 힘을 받으면서 만들어졌는데 융기에서 지금 위에가 다 없어졌으니까 압력의 감소로. 심성암이고요. 항상 판상절리 나오면 압력의 감소로 만들어진 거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떠올려야 되는 겁니다. 기역은 그 울산바위는 지표의 풍화 침식으로 융기돼 지표에 노출된 것이다. 맞는 얘기예요. 옛날엔 저기 심성암이었으니까 저 밑에 들어가 있는 거였기 때문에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니은은 화산의 분화구 부근에서 마그마가 냉각돼요. 분화구 부근이라고 아니죠. 화강암은 지하 깊숙한 곳에서. 분화구는 지표로 나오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건 땡인 거고, 디귿은 용암이 급격히, 이거 무슨 절리예요? 이거 용암의 빠른 냉각에 의한 빠른 수축으로. 요거는 주상절리 얘기하는 건데 이건 지금 판상절리이기 때문에 답은 기역만 맞는 겁니다.